저는 그 저희 고려대학교 전기전자공학부의 고영채라고 합니다. 저는 고려대학교 이천사 년에 왔고요. 올해가 이제 십삼 년, 십사 년째 이제 학교에서 어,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제 전공은 그 이동통신에 관련된 이런 연구를 하고 있고요. 이동통신 중에서도 조금 이론적인 내용들을 많이 공부하고 있습니다. 아, 아까 제가 설명, 아까 말씀드리기로는 어, 이동통신공학 수강자가 가장 적게 왔다, 그런 말씀을 들었습니다. 원래 수강자도 수도 그렇게 많지 않고 과목 특성상 아마 그랬을 거라고 어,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근데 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름대로 자부심을 가지고 있고요. <laughs> 그래서 오늘 강의에 있어서 저는 조금 그 처음에는 어, 정말 조금 뭐랄까 이 이동통신 분야의 어떤 앞으로 나아갈 길, 뭐 어떤 거대한 뭐 그런 이야기를 처음에 만들었다가 그, 그 싹 없애고 아까 오기 전 한 두 시간 동안 <laughs> 평소에 생각했던 걸 후다닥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자료가 제가 이렇게 그 조금 화려하지 못한데 이 또 제가 이제 맥 노트북으로 그 키노트로 만들었는데 어, 여기 호환이 안 돼가지고 피디에프로 전환해서 어, 맥으로 하면 여러 가지 제가 그 애니메이션도 만들었는데 이렇게 좀 단순한 자료를 <laughs> 보여줄 수밖에 없다는 거 좀 양해 말씀 먼저 드리겠습니다. 제가 여기에서 처음 말씀드리는 거는 인풋과 아웃풋이라는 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그 원래는 이제 인풋 아웃풋 백지에다가 이제 설명드리고 그 다음 뭐가 나오고 나오고 그러면 아마 좀 설명이 <laughs> 좋을 텐데 이 자료보다 제가 말씀을 드려보면 어, 그러니까 제가 하는 일들이 무엇이고 이런 것들이 어떻게 그 이 산업과 연관되어 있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인풋 아웃풋에 대해서 제가 어, 써놨는데, 예를 들어 아마 이 MOOC 강좌를 그 어, MOOC 강좌가 아니라 어떤 수업을 들으시면 수업을 들어 들을 듣기 전에 수강자의 머리 두뇌 상태와 듣고 나서의 그 지식을 습득한 후에 그 상태, 그걸 우리가 어떤 정량적으로 무엇인가로 뭐 표현을 할 수 있다라면, 있다라면 수업이라는 것을 우리가 시스템이라고 말을 했었을 적에 그 수업 시스템에 들어가는 어떤 입력 거는 나의 그 어떤 그걸 몰랐을 때 들어간 어떤 인풋, 그 머리의 상태가 될 테고요. 그 다음에 수업이 끝나고 나와서 나왔을 때의 값이 그, 그 사람에 있어서 이제 아웃풋이 되겠다라는 거죠. 가르치는 사람 입장에서는 듣는 사람이 아, 몇 명이 이렇게 들었네. 그 듣는 사람들의 처음 그 저는 이제 어, 학교 처음 왔을 때는 듣는 사람들의 서, 그 실력을 알기 위해서 무조건 시험을 첫 시간에 봤습니다. 그래서 이 수업을 듣기 위해서 필요한 과목들에 대한 지식이 얼마인지를 보기 위해서 이제 시험을 보고 그 시험에서 성적을 보고 아, 이 정도를 이해 못하니까 또 아니면 이 정도는 충분히 이해를 했으니까 수업은 이렇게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첫 주에 이렇게 많이 이렇게 하면서 강의를 진행했는데, 그렇게 하고 났을 때 처음 들어왔을 때 제가 느끼는 건 학생들의 이 그 지식 정도의 수준, 성적, 그거가 인풋이 되겠고, 제가 보는 인풋은, 아웃풋은 기말고사 보고 나서 학생들이 얼마나 성적이 올렸는지 그 했는가에 대한 어떤 성적의 분포가 이제 제가 갖는 이제 아웃풋이 되겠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인풋과 아웃풋은 어떻게 보는 사람에 따라서 다르겠지만 중요한 것은 인풋이 있고 아웃풋이 있고 중간에 인풋과 아웃풋의 결과를 내게 하는 시스템이 존재한다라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예를 들어 수업이 좋은 수업이다라고 한다면 인풋 대비 아웃풋이 아주 훌륭하겠다라는 거죠. 어떤 머릿속에 나중에 지식이 똑같은 내용이라고 하더라도 이 시스템이 좋으면 결과가 아웃풋이 좋은 결과가 나올 것이다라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그 저희의 입장에서는 어 좋은 시스템을 만들려고 하는 거가 목적이 되겠는데, 그 시스템이라는 거가 이제 저는 이제 어 이동통신에 관련된 어떤 시스템, 그러니까 그 우리가 전화기를 사용해서 누군가한테 전화를 하려고 한다라면 전화기 내가 목소리를 이 전화기에다 넣는 이 나의 음성에서 들어가는 이 신호를 인풋이라고 한다라면 전화기를 어떤 시스템이라고 할 수가 있을 테고요. 이 전화기에서 나가는 신호가 또 아웃풋이 될 수도 있겠지만 상대방, 상대방에게 전달될 때는 이 신호가 이제 인풋이 되는 거죠. 그리고 상대방이 전화기를 받았을, 나의 신호를 받았을 때는 그 신호가 보내는 사람과 받는 사람 이 중간에 있는 이 공기 중에 이 매체가 하나의 시스템이 될 테고, 그 매, 이 시, 동기의 매체를 통해서 전달받은 신호가 또 이제 아웃풋 신호가 되겠다라는 거죠. 이거를 이제 저희 같은 입장에서는 인풋 신호를 뭐 수학적으로 표시를 하려고 합니다. 왜냐하면 수학적으로 표시했을 때 아마 그 중고등학교 때 배웠던 수학 문제를 풀어보면 대부분의 문제가 솔루션을 찾아야 된다라는 거죠. 연립방정식을 풀어서 답의 해의, 해의 근이 무엇이다. 뭐 그런 것들을 찾는 거죠. 그래서 수학으로 찾아내면 보내는 건 이거였는데 받는 거가 이거였을 때 진짜 보내는 것은 무엇이지? 라는 것을 수학적으로 풀면은 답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하는 접근 방식이 보내려고 하는 나의 음성 이런 것들을 어떻게 하면 수학적으로 표현할까? 라는 거고, 중간에 이 시스템이 어떠한 역할을 해가지고 보내는 이 신호의 수학적인 이 수식적인 거를 어떻게 변형시켰나, 이 Y, 그 받는 쪽의 Y of t는 어떻게 변해 있는가. 그래서 X of t와 Y of t의 이 관계를 우리가 밝혀낼 수 있다라면 우리는 이 시스템을 안다라고 말을 할 수가 있을 테고, 그 시스템을 알면은 우리는 통신을 잘할 수 있게 된다라는 생각을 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어 저희 이제 그 그러한 것들을 일을 하고 있는데 어 그러한 시스템 중에서 제가 여기 linear하고 time invariant한 시스템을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려운 이야기는 아니고 제가 조금 더 쉽게 표시를 말씀을 드릴 텐데 linear하고 time invariant한 시스템이다. 이제 줄여서 엘티아이라고 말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LTI 시스템이다. 우리 그 살아가는데도 아마 평소에 그런 경험도 많이 할 수가 있을 텐데 어 제가 이제 수업을 하는데 어떤 학생이 어 매년 이제 똑같은 수업을 하는데 이런 정도의 학생이 들어오면 이 학생은 나의 수업을 들으면 항상 이 정도의 실력을 가지고 나왔다라는 거죠. 작년에 보면은 어 이제 제 수업 같은 경우는 확률 이론이라는 과목이 아주 중요한데 확률 과목을 어 그 전해에 이 정도의 성적을 받고 내 수업을 들었던 학생들이 내 수업을 듣고 나면 이 정도의 실력으로 해서 나오더라라는 것을 예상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작년에 그랬는데 올해도 그러한 성적을 받은 학생이 와가지고 이제 시간이 일 년이 흐른 거죠. 그런 학생이 받으면은 또 그러한 아웃풋으로 나올까? 만약에 나온다라면 우리는 그걸 뭐라고 하냐면 time invariant하다라고 말하는 거죠. 그러니까 시간이 그렇게 중요한 게 아니고 인풋의 성격이 중요하다라는 거죠. 시스템은 그대로 존재를 하고 존재를 하고 예를 들어 내가 전화기로 무엇인가 말을 하는데 이 말을 내일 똑같이 말을 하, 하는 한다라고 누구한테 말을 했었을 적에 어제 받은 이 사람이 내가 한 말을 똑같이 오늘도 받을 수 있을까? 받을 수 있잖아요. 우리가 누구한테 전화해가지고 뭐 오늘 저녁에 어떤 일이 있었다라는 말을 내일 또 오늘 저녁에 무슨 일이 있었다 하더라도 받는 사람은 똑같은 정보를 받을 수 있다라는 거죠. 아주 당연한 이야기인데 만약에 그럴 수 있다라면 우리는 time invariant하다라고 말을 하는 거죠. 그렇죠? Time invariant하다라고 하는데 또 하나는 또 linear하냐. 그러니까 내가 이런 말을 하면 지금 이 정도 지금 들리는 그 목소리의 성량의 크기가 어느 정도로 지금 들릴 거라고 생각하는데 이것보다 내가 더 크게 이야기를 한다라면 더 큰 목소리로 더 큰 소리가 들리겠다라는 거죠. 작게 이야기하면 작게 들릴 테고. 그러니까 인풋이 커지면 아웃풋도 커지고 인풋이 작아지면 아웃풋도 작아지고 그러한 관계가 있는 경우를 우리는 linear하다라고 말하는 거죠. 그 두 개가 같이 결합돼 가지고 linear하면서도 time invariant 하느냐라고 그런 성격을 가지고 있는 시스템을 우리는 엘티아이 시스템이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엘티아이 시스템이 가지고 있는 건 뭐냐면 아주 중요한 특성을 가지고 있는데 그, 그 어떤 여러 가지 뭐 이론적인 걸 다 떠나가지고 이제 그런 거죠. 아, 여기에서 X 어떠한 X of t, X라는 인풋 값을 넣었더니 Y라는 아웃풋, 아웃풋 값이 나왔다. 그러면 X 말고 어떤 다른 것을 인풋으로 넣으면 결과는 뭐가 나올 수 있는 거지? 라고 우리가 예상할 수 있겠느냐라는 거죠. 만약에 예상할 수 있으면 우리는 어떤 거를 넣더라도 우리는 그 시스템을 알고 있다라고 말을 할 수가 있을 텐데, 만약에 이런 사람을 넣는데 아웃풋은 이, 이런 결과가 나오고 또 인풋에다가 또 다른 걸 넣었더니 아웃풋은 우리가 전혀 예상할 수 없다라면 우리 시스템을 안다라고 할 수가 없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시스템을 안다라고 말을 한다라는 것은 인풋이 무엇일 때 아웃풋이 무엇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결정할 수 있을 때 우리는 시스템을 안다라고 말할 수가 있겠다라는 거죠. 인풋은 어떠한 어떠한 무엇이 될 수 있는데 어떠한 무엇이 아주 랜덤하게 온다고 하더라도 우리 시스템을 알면 아웃풋을 백 퍼센트 문제없이 알아낼 수 있겠다라는 건데, 그렇게 알아낼 수 있는 유일한 시스템이 무엇이냐면 엘티아이 시스템이다라는 거가 이제 그 수학적으로 막 증명을 하고 그런 과정들을 어 저희 그 전기전자공학부에서는 한 이 년 동안 그 과정을 수학적으로 배우고 있습니다. 그 과정을 배우기, 배우기 위해서 수학을 배우고 그 수학, 그 수학적 배경 하에 시그널과 시스템에 대한 과목을 이제 삼 학년 때 듣게 되는데, 그걸 알게 되면 아, 엘티아이 시스템을 정말 중요하고 이 엘티아이 시스템으로 무엇인가를 모델링 한다라면 우리는 아웃풋을 정확하게 알 수 있구나라는 거를 삼 년 만에 이제 깨치게 되는 거죠. 그렇죠? 그렇게 해서 깨치는데 어, 뭐 이렇게 이렇게 써놨는데 X of T, 예를 들어 그 엘티아이 시스템이다라고 한다라면 예를 들어 누구한테 이런 반응을 해보는 거예요. 어떤 사람이 하나 있는데 이 사람을 실험을 해보는 거예요. 얼굴도 꼬집어보고 그랬을 때 이 사람 얼굴 표정을 보는 거죠. 그러니까 반응을 보는 거죠. Response를 본다라고 말을 하는데 얼굴도 꼬, 꼬집어보고 아니면 막 욕도 해보고 이 사람한테 이때 아웃풋이 무엇인지를 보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의 이 사람을 시스템이라고 생각을 한다라면 이 시스템에 대해서 나에 대해서 누군가 이해를 하고 싶은 거예요. 나라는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아니면 이렇게 내가 누구인가 라는 걸 알기 위해서 상대방 보고 나를 꼬집었을 때 나의 얼굴 표정, 나한테 욕을 했을 때 나의 반응, 또 나를 칭찬해 줬을 때 나의 반응, 이러한 모든 것들이 뭐 이렇게 있을 텐데 그거 나한테 어떤 가해주는 어떤 임팩트, 어떠한 나한테 주어지는 어떤 뭐 꼬집고 뭐 욕하고 칭찬해주고 이런 것들을 나라는 시스템에 영향을 미치는 일종의 인풋이라고 했었을 적에 나의 아웃풋은 막 화내고 뭐하고 막 그런 것들이 나올 거다라는 거죠. 그러면 그거에 대해서 일일이 세부적으로 다 설명을 하자 보면 끝도 없을 거예요. 인풋이 어떠한 것들이 올, 그 올지 모르기 때문에. 그런데 내가 만약에 엘티아이 시스템이라면 어떠한 결과를 낼 수 있냐면 저한테 아주 짧고 아주 짧고 아주 강력한 저한테 반응을 하나 탁 인풋을 저한테 주는 거예요. 예를 들어 제 정수리를 아주 뿅망치로 탕 때렸을 때 제 반응을 딱 봤더니 그 반응이 무엇인지만 알면은 제가 상대방이 저한테 무, 무엇을 가하더라도 저는 그 저한테 가한 사람은 저 아홉 저 사람은 어떻게 반응할 것이다라는 걸 다 예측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공학적뿐만 아니라 심리학적으로도 어떤 사람에 대해서 판단할 적에 이 사람이 이렇게 하면은 이 사람이 이렇게 반응을, 이제까지의 어떤 모든 행동들을 봤었을 때, 종합적으로 봤었을 때 이 사람의 response를 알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런데 이 공학에서 말하는 엘티아이 시스템에서는 아까 말씀드린 바와 같이 이렇게 화살표로 되어 있는 아주 시간이 그 영 초, 시간의 이 duration이 영 초에 아주 가까운 아주 짧고도 강력한 무엇인가를 신호를 딱 주면 그때 나오는 반응이 무엇인지만 알면은 우리는 인풋이 무엇이 됐던 간에 아웃풋을 알 수 있다라는 거가 엘티아이 시스템의 특징이고, 이것을 알아내면 우리는 어, 결과를 다 예측할 수 있어서 통신도 가능하다라는 이론적으로 이끌어낼 수가 있다라는 거죠. 어, 이 그래서 이 엘티아이 시스템이라고 한다라면 여기서 어떠한 인풋 시그널이 오더라도 아웃풋 시그널은 뭐 이렇게 제가 여기 이렇게 꼽표를 해놨는데 이러한 수학적 작용을 통해서 아웃풋이 무엇인지 알아낼 수 있다. 그래서 무선통신이라고 한다라면 보내는 쪽이 있고 여기 받는 스마트폰이 있는데 중간에 되어 있는 이 공기의 어떤 이러한 매질 이런 거를 시스템이라고 가정을 했었을 때 나는 입력으로 어떤 아까 말씀드렸던 강력한, 우리 그걸 임펄스라고 말을 하는데 임펄스를 줬을 때의 아웃풋을 알아내면 무선통신도 가능하다라는 거죠. 그렇죠? 그런데 이제 무선통신에서는 여러 가지 그 일어날 문제들이 있는데 그 문제들에 대해서 짧게 이야기하고 이, 말씀을 드릴게요. 예를 들어 어, 우리가 산에서 뭐 야호 하고 소리를 지르면 메아리 쳐가지고 메아리가 아주 강하다라면 야를 오랫동안 한 다음에 그다음 호를 한다라면 호 할 때쯤 야가 반사돼서 와가지고 호하고 겹쳐가지고 호와 야가 겹쳐서 간섭 문제가 생길 거예요. 그렇죠? 이, 이런 무선통신에서 똑같은 문제가 발생을 해요. 우리가 전화를 하는, 뭐 이렇게 통화를 하고 뭔가 데이터를 막 보내고 하는데도 어떤 신호를 보내는데 이 신호가 앞에서 보낸 신호와 겹쳐지는 문제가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방지하기 수, 방지할 수 있는 방법은 야하고 메아리가 다 끝난 다음에 그 다음에 호하고 그렇게 하면 문제가 되겠죠. 하지만 무엇인가 전달할 때 오랜 시간이 걸린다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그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그 야하고 그 메아리가 치는 동안 짧게 이 일종의 보호하는 시간을 두고 그 다음 신호를 보내든지, 아니면 앞으로 미래에 나오는 인공지능처럼 겹치는 야하고 호하고 겹쳤을 때 이 요 자체가 아, 요런 거면 요런 요런 신호가 겹쳤으니까 나는 그거를 띄지 말고 계속해서 그것을 신호 이렇게 겹친 신호를 배, 들은 것을 계속 나는 러닝해서 이것은 이러이러한 신호가 겹쳐서 된 거야 라고 학습을 해가지고 그렇게 한다라면은 주어진 시간에 더 많은 이야기들을 할 수 있겠다라는 거가 이제 앞으로 통신이 이제 나아갈 일종의 그 인공지능과 관련된 그 머신 러닝이라고 하는 관련된 분야로 이제 연구를 하고 있는 부분 중에 하나입니다. 제가 여기까지만 말씀드리려고 딱 준비를 <laughs> 했었는데 그 다음 자료도 많은데요. 여기 처음에 준비했다가 어, 그 여기까지만 해야 되겠다고 제가 다시 만든 건데 이 다음 페이지 요 한 장만 말씀드리고 제가 하겠습니다. 여기 이렇게 똑같은 사람입니다. 이게 이십 대 후반대고 이게 그 돌아가시기 전 구십 년대 아마 중반대 사진으로 알고 있습니다. 어, 클로드 이 샤논이라는 사람인데, 샤논이라는 사람인데, 어, 우리 디지털 통신을 하는 사람, 저희 같이 통신하는 사람들은 샤논 하면 아주 통, 지금 우리가 통신, 뭐 핸드폰 쓰고 뭐하고 이 라디오 뭐 이렇게 뭐 여러 가지 이렇게 티비도 위성 티비로 보고 모든 거 그거에 대해서 가능하고 어디까지 너네들은 무엇을 할 수 있다라고 그 이론을 세운 사람이 이 샤논이다라는 거죠. 언제 세웠냐면 천구백사십팔 년에 세웠습니다. 천구백사십팔 년에 그때는 사십팔 년에는 뭐가 있었냐면 시대적으로 보면 에프엠 라디오가 삼십 년대에 어, 천구백삼십 년대 미국에서 경찰들만 사용했던 시기가 있었고요. 그전 이제 그때 이제 에이엠 라디오가 어, 일반적으로 그 일반 대중들도 쓸 수 있었지만 에프엠 라디오는 이제 경찰, 그 다음에 이제 일반 그 일반인들에게 사용되는 그런 발전이 있었고, 어, 무선통신은 천구백사십 년 중반에 아주 삼십 년, 사십 년에 아주 확 그 발전을 합니다. 왜 발전을 하냐면 일 차 세계대전과 이 차 세계대전 전쟁을 치르는 동안 어떻게 하면 작전을 막 그 하기 위해서 그 저기 이 통신 이런 것들이 발달을 한 거죠. 어, 특히 그때 뭐가 발전했냐면 막 통신을 하면 중간에 가로채 가지고 도청을 하는 거죠. 그죠? 그래서 도청을 없애기 위해서 사람들이 계속해서 군사적인 목적으로 개발을 한 거가 여러분 우리가 쓰고 있는 그 삼 세대 쓰리지 통신까지 많이 이야기했던 씨디엠에이라는 방식이 이 차 세계대전 때 개발된 방법이고, 그거가 상용화, 일반인한테 상용화된 거는 구십 년대에 이제 상용화가 된 거죠. 한 오십 년이 지나가지고 그 시기에 어, 이 샤논이라는 사람은 천구백사십팔 년에 이 차 세계대전이 끝나고 통신에 대한 근본적인 문제를 정리를 질문을 하고, 너네들은 아무리 노력해도 이거 이렇게밖에 할 수 없다라는 거를 바운드라는 거를 딱 정해뒀는데, 어떤 바운드냐면 첫 번째가 우리가 신호를 어떤 그 정보라는 이 정보, 우리가 무-, 무엇인가를 전달하려고 하는 건 다 정보 전달인데 이 정보라는 거를 숫자로 표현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줍니다. 그러니까 이 정보가 정말 정보가 정말 유용한 정보다 그러면은 점수가 높고, 이건 유용하지 않은 정보다 그러면 그 숫자가 낮은 값을 이렇게 매기는 그 방법에 대해서 정의를 내린다 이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제가 이렇게 여러 가지 이십 분 동안 말을 하더라도 여기서 진짜 알짜 정보는 아주 적게 있는 거죠. 그 알짜 정보의 양, 그게 진짜의 정보의 양이고 그것만 솔직히 제대로 전달되면 되는 거죠. 그렇죠? 그 알짜 정보의 양의 그 숫자가 얼마일까라는 거를 숫자라는 것으로 표현을 한 사람이 이 샤논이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그것은 무엇을 말을 하냐면 여러분들 zip, 그 컴퓨터에서 zip 파일 있죠? 우리 압축하잖아요. 그러면 뭐 백 메가짜리를 zip 파일 하면 아마 칠십칠 메가, 팔십 메가 정도로 압축이 될 거예요. 그러면 샤논은 처음에 뭘 하냐면 너네들이 압축을 하고 싶으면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진짜 알짜배기 그 정보의 양, 아까 숫자로 매핑한 여기까지 압축할 수 있다라는 이야기를 하는 거라고 풀이를 할 수가 있다라는 것을 이제 샤논이 이야기를 해주는 거죠. 두 번째는 주어진 시간에 내가 이러한 목소리 크기로 말을 했었을 적에 얼마만큼의 정보의 양을 상대방에게 전달할 수 있을까?
라는, 아무리 제가 하더라도 이 정도 이상은 정보 전달을 할 수 없다. 그러니까 그 이상 노력하지 마라 라는 이야기를 해줍니다. 두 번째가. 그러니까 통신에 있어서 그 바, 거기까지 도달하려고 오십 년 동안 노력을 지금 해온 거죠. 그 이후로. 아, 이 바운드가 이거니까 누가 연구를 하면은 압축은 여기까지 하고 압축은 여기까지 하고 정보 전달은 여기까지 했다라는 거를 맞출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 이후로 사십팔 년에 샤론이 이 이론을 내놓은 이후로 오십 년간 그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연구자들이 노력을 했고 지금 거의 다 이룬 상태다. 그래서 통신은 이제 더 이상 어, 먹고 살 길은 아니다. 우리 스스로. <laughs> 그래서 다른 활로들을 좀 찾아, 찾아야 되지 않겠느냐 그런 말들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많이 찾았고요. 계속해도 괜찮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laughs> 예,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